네, 안녕하세요. 정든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실전에서 아주 활용도가 높은 사활 문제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문제는 흑이 먼저 둬서 백을 잡는 문제인데요. 그렇다면 흑이 백을 잡기 위해서 어떤 수단들이 필요한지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하나하나씩 수를 검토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우선 흑은 무조건 이 자리에 치중하고 싶은 것이죠. 네, 흑 여기 치중하면 백은 당연히 이어야 되겠고요. 자, 이때 치중 갔던 흑 한 점의 오른쪽 흑과 연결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놓는 거는 네, 백이 여길 놓습니다. 자, 여기서 흑이 넘어갈 때 백은 단수 치고요. 자, 흑이 이을 때 단수, 이을 때 네, 백이 이 자리에 이렇게 놓게 되면 흑이 여기 젖히더라도 백이 이 자리에 나서 이 백은 이렇게 살아가고요. 수순 중 흑이 삼 번 자리에 이렇게 놓지 않고 예, 이쪽으로 입구자로 놓는 수 역시 백은 여기를 건너붙이게 됩니다. 흑이 자리에 놓을 때 백은 끊고요. 자, 여기서 흑이 이을 때 백은 선수를 단수를 칩니다. 흑이 백 한 점을 따내면 단수 이을 때 네, 역시 백이 이 자리에 나서 앞점과 같은 모양으로 이 백은 이렇게 살아가게 됩니다. 또한 흑이 여기를 치중가고 백이 이었을 때 네, 흑이 이런 식으로 놓는 수 역시 백은 여기를 건너붙이게 되죠. 흑이 이 자리에 놓을 때 백은 여기 끊고요. 자, 여기서 흑이 이어갈 때 백은 단수치고 흑이 백 한 점을 따낼 때 자, 백이 자리에 놓는다면 앞점과 같은 모양대로 역시 이 백은 살아가게 됩니다. 네, 그래서 네, 흑이 첫 수로 이 자리가 너무나도 당연한 수 같지만은 흑이 여기 치중한 수로는 백을 예, 잡을 수 없게 됩니다. 흑이 비마 달리는 수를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흑이 이렇게 비마를 달린다면 백은 여기 붙이는 수가 좋게 됩니다. 흑이 이쪽으로 넣을 때 백은 맞고요. 자, 흑이 연결해 갈 때 백이 이 자리에 놓으면은 이 백은 살아가게 되고요. 네, 그리고 여기서 흑이 이 자리를 늘질 않고 여기 단수 치는 수는 백도 반대쪽에서 이렇게 단수를 쳐오죠. 흑이 백 한 점을 따낼 때 백이 자리에 있는다면은 흑은 백을 크게 보태준 꼴이 됩니다. 흑이 이곳을 단순하게 밀고 들어가는 수는 백은 여기를 막게 되죠. 흑이 여기를 젖혔을 때가 문제인데요. 이때 무심코 백이 여기 꼬부렸다가는 흑이 여기 치중해서 이 백은 잡히게 됩니다. 자, 여기 백이 쪽으로 나와봐도 흑은 올라서게 되고요. 결국 자, 백이 쪽으로 내려설 때 흑이 이곳에 나와서 이 백은 잡히지만은 백은 이렇게 응수를 하지 않고 흑이 삼 번 자리에 젖혔을 때 백은 한번 늦춰받는 게 좋은 수가 됩니다. 결국 흑이 자리에 나오지만은 백은 있고요. 흑이 이어갈 때 백은 단수칩니다. 흑이 이을 때 백이 이 자리에 놓으면 역시 이 백은 살아가게 됩니다. 네, 그렇다면 흑이 백을 잡기 위한 첫 수는 어디가 되는지 정답 수순 알아보겠습니다. 흑의 첫 수는 이곳을 이렇게 날짜로 달리는 수가 되겠습니다. 흑이 이렇게 날일자로 달려올 때, 네, 백도 여기다 붙이는 수가 최선의 응수가 되는데요. 자, 이때 흑은 선수를 여기 단수치고요. 백은 이쪽에 이을 수밖에 없는데 흑이 이곳에 이렇게 늘게 되면은 이 백은 이게 잡히는데요. 백이 이곳에 막아봐도 자, 흑은 백 한 점을 따냅니다. 자, 백이 여기 막을 때 흑이 여기 치중 가서 이 백은 잡히게 되겠고요. 네, 그리고 정답 수순 과정에서 흑이 첫 수 여기 날일자로 달리고 자, 백이 여기를 붙였습니다. 흑이 여기 단수 치고 백은 있고, 자, 이때 여기서, 여기서 흑이 여기를 늘지를 않고 백 한 점을 따내는 거는 흑의 실수가 되겠습니다. 이때 백은 여기 건너붙이게 되고요. 흑이 이쪽을 놔봐도 백은 여기 단수를 칩니다. 네, 여기서 흑이 이어가면은 백이 이렇게 단수 치고 흑이 백 한 점을 따낼 때 백이 단수 치고 이을 때 백이 자리에 나와서 이 백은 살아가게 되고요. 네, 그래서 흑도 이렇게 두질 못하고요. 백이 이렇게 팔 번 자리 이렇게 끊었을 때, 자, 흑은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이 자리에 이렇게 늘어서 백이 따내는 패가 됩니다. 네, 이 경우는 자, 흑이 백을 그냥 이렇게 잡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패를 만들어서는 흑의 실패가 되겠습니다. 흑이 백을 잡는 정답 수순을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흑의 첫수는 이곳에 날일자로 달리는 수가 되겠고요. 네, 여기서 백이 쪽으로 이렇게 막는 다음에 이때 흑은 여기 단수를 쳐갑니다. 결국 저 백은 여기 이어야 될 때 흑이 가만히 이렇게 는다면은 이 백은 이렇게 잡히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들과 아주 재밌는 사활 문제를 같이 풀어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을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